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오케이.
한국말로 하셔도 돼요.
한국말로 하면 괜찮죠?
네.
살면서 사회의 문제점이 뭐라 생각하세요?
모든 사회가 완벽한 사회 없다고 생각하는데 일단은 한국 사회 좀 중에 제일 크다고 생각하는 게 일단 일 문화가 조금 잘못됐다고 생각해요.
그쵸. 일 문화.
일 많이 하는 게 문제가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자기 인생은 일치한다는 한다고 생각하는 게 좀 문제인 것 같아요.
일이랑 내 인생이 똑같다는 게 문제다.
네, 우리 스페인에서는 살기 위해서 일하는 것 같은데 한국 사람들은 약간 일하기 위해서 사는 것 같은 생각이 들고 회사에서 본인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를 너무 중요시하기도 하고 사실 술자리에 가고 싶지는 않아도 꼭 가야 된다고 생각하고 네, 회식 같은 문화도 되게 안 좋게 볼 수밖에 없는 게 뭐 술 취하기 위해서 먹는 것 같기도 하고 그거는 좀 아쉬운 점인 것 같아요.
회식 같은 거. 그쵸. 아쉽다, 많이.
그리고 한국 사람들의 이 우정이라는 개념은 물론 즐기면서 친해질 수도 있지만 한 같은 게 있잖아요.
그쵸?
같이 고통을 느끼고 같이 좆돼야 진짜 친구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군대 같이 다닌 친구들 좀 오래 간다고 하는지 아니면 고등학교 제일 힘든 수준 중에 하나잖아요.
그쵸.
그래서 그때 친구들 영원히 간다고 하고 술 먹으면서 친해지는 것도 속마음 보는 것도 있기 때문이긴 하지만 좆돼서 같이 술 먹고 좆된 모습을 서로 봐야 친구가 된다는 게 좀 느껴져서 그 우정에 대한 개념도 조금 아쉬운 감이 있긴 해요.
아쉽다.
저도 비슷하게 생각해요.
그래서요?
사실 한국 사람들이 보통 그냥 일에만 집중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뭔가 스트레스가 많이 받고 있는 것 같아요. 뭔가 자유 시간을 가질 수는 없는 그런 거.
갈 수 없는.
네, 그래서 뭔가 법이 바뀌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해요.
그쵸.
뭔가.
법이 바뀌었으면 좋겠어요.
네네네. 그렇게 열심히 일을 안 해도 되었으면 좋겠어요. 네.
그러면은 지금 이렇게 한국의 사회 문제점이 있다고 했는데 그럼 왜 아직 한국에 있어요? 왜 한국에서 일을 해요?
그냥 문화에 빠졌고 뭔가 좋은 친구가 많기 때문에 계속 한국에 가고 있어요.
친구가 많기 때문에.
네.
아, 그래요?
그리고 한국을 사랑해요. 단점 조금 있다고 해서 우리 한국을 안 좋아한다 그거 절대 아니에요.
어. 그런 건 아니고.
스페인 단점에 대해서 물어보면은 많은 단점들 말할 수 있어요.
네, 맞아요.
아,
당연히 우리는 스페인 살다가 한국에서 살게 되니까 사고력 생기고 비교적으로는 조금 더 내 나라에 비해서 안 좋은 점도 볼 수밖에 없지만
장점이 많이 있는 거예요.
그쵸?
좋은 점들도 많이 볼 수 있으니까 그 매력은 단점에보다는 더 커서 여기 살고 있는 거죠.
많이. 그러면은 한국에서 얼마나 더 오랫동안 살 것 같아요?
저 영주권 있어요.
영주권 있어요?
네.
아, 그래요? 토픽 보셨어요?
에이, 토픽 본지 좀 오래됐어요.
아, 오래됐어요? 아, 저보다 토픽 점수 높을 것 같아요.
아주 거의 만점 받았어요.
<laughs> 만점 맞았어요?
네.
저보다 마음이 다를 것 같아요. <laughs>
네, 발음이 약간 좀 같아요. 막 이럴 때는 외국인 티나기 농담이에요, 농담이에요.
이제
저도 그래요, 뭐.
그러면은 한국에서 얼마나 더 오래 살 것 같아요?
일단은 뭐 다음 주 그냥 스페인 돌아갈 것 같긴 하지만 그냥 아빠를 도와주고 다시 한국으로 올 것 같아요. 그때 뭔가 영주권을 준비해 볼 거고 뭔가 나중에 귀화까지 가능하면 좋을 것 같아요. 죽을 때까지.
<laughs> 그렇구나.
<laughs>
아, okay. I won't take too much of your time. Okay. Thank you.
No, it's okay. It was nice.
Thank you so much.
만나서 반가웠어요.
Right. It was so nice of you.
So nice to meet you.
Thank you so much. All right. Hope you have a great evening.
Yeah, good night.
Hope you have a great time in Korea, and I hope to see you again.
Yeah, of course.
All right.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so much. All right. 감사합니다.